가자 가자 가자. 가기 전에 신발 좀 벗고두자. 여기는 많이 미끄러지니까. 지룡의 발톱. 은방울을 여기서 쓸 일이 딱히 없으니까. 아예 없었나? 저 친구들이 은방울이 있어야 잡혔었나? 기억이 안 나네. 아예 아파. 일단 가자. 요것들은 잡아서 상자를 열어, 열어야 되니까. 여보는 뭐야? 잡아두고. 아, 신발이 편하긴 편해. 아, 어딜 찔러. 고마 땡기. 아, 밀쳐내고 땡기고 바쁘다 그냥 양쪽에서. 아, 아파파파. 물약 좀 먹어주고. 아, 아파. 이러지 마. 은방울 필요 없었구나. 그럼 됐어. 구석구석에 있는 이 친구들도 잡아주고. 왼쪽 위쪽이 아마 마지막으로 잡고 상자가 있을 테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잡아주면 되겠지. 너 가라. 됐어. 오른쪽 위는 음. 여기도 하나. 부스트를 괜히 썼나? 몰라. 지나가자. 요놈만 잡으면은 그렇지. 아래 박스가 있는데 저게 아마 신발이었지? 신발 신발. 그렇지. 브레이브 가드. 이걸로 장비템 먹을 건 다 먹은 것 같고, 얘는 바로 껴주자. 여기 이거 공격 무효가 있으니까 적의 공격을 때때로 무효화한다. 요거 좋지. 가자 가자. 여기서 먹을 건 다 받고, 독은 어디서 걸린 거야 또. 몰라. 가자. 이 방에서는 오른쪽 먼저 가서 스위치를 밟아서 저기 발판을 만들어주고, 발판 만드는 동안에 잠깐 보였던 메달 들어있는 박스, 마왕의 메달이었나? 그랬을 텐데. 니 뭔데 올라갔어 거기? 응, 마왕의 메달. 방금 오른쪽으로 갔었으니까 이번에는 왼쪽으로. 길 막지 마라. 어우, 왜 이렇게 많아. 지나갈게 지나갈게. 땡기지 마. 땡기지 마 제발. 아, 귀엽구만 네. 여기도 밟아서 발판을 활성화시키고. 음흠, 됐다. 길 다 열어놨으니까 올라가자. 지나가자. 슬라임이 저렇게 높이 뛰었구나. 몰랐네. 지나갈게. 따라오지마. 땡기는 놈 애들만 없어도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는 거를. 여기서는 왼쪽으로 가서 이게 셀스타의 비약이었나? 그렇지. 셀스타의 비약 한 개.
챙겨 먹을 것도 잘 챙기고 가자. 다음이 잡몹방만 있는 마지막이었을 텐데. 넓은 방. 그렇지, 여기 기억자 있는 거 보니까 맞네. 지나갈게, 지나갈게. 아, 땡기지 마, 땡기지 마. 제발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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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여기선 방패 세 마리. 요것들을 잡으면은 뒤에 사신성이 활성화되는데 쉽게 잡혀줬으면 좋겠는데 뭐 이렇게 발발대냐. 무거워 보이는 애들이. 어, 아파 아파. 제발 막지 말고 빠져주면 안 될까? 나뭔 세상에 개판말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왜 이렇게 방방 뛰어. 그렇지. 사신성 활성화 시켜야 되고 문도 봉인이 풀리고. 에스피가 많이 모자란데 일단 세이브하고 생각 좀 해보자. 하, 다 했다. 준비 끝. 아, 이거를 어떻게 다 채우기는 했네. 오십만짜리도 하고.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범위가 티가 안 나고 스킬을 쓰려면은 아예 어차피 아주 초근거리로 들러붙으니까 평타거리를 조금 넓혀봤자 그닥 체감이 안 되고. 아, 힘들어. 아무튼 가자. 이제 유고를 상대하러 가야지. 와, 얼마나 걸렸지? 그건 두 시간 걸린 것 같은데. 휴, 가자 가자 가자. 힘들다 힘들어. 아, 저기 기다리고 있네. 뭘 들고 있나 했더만 에프나였구나 저거. 집합인 줄 알았다. 정신 차려. 그렇게 조종당할 정도로 약하지 않잖아. 아, 상쾌한 미소. 우아. 멈춰라. 꼬챙이. 이 와중에도 이름으로는 안 불러주네. 유고, 이제 그만 제정신으로 돌아와라. 넌 약속했었다. 나 결판을 내주겠다고. 이제 와서 도망칠 셈이냐.
어우, 힘이 장사야. 사람을 저렇게 집어던지네. 그러면 돼. 덤빌 상대를 헷갈리지 마라. 어우, 웃는 거 봐. 왜 말 한마디 안 하는 거 같냐? 팩트의 눈을 여섯 개나 동시에 제어하는 건가? 확실히 가공할 마력이다만. 자아를 잃은 너 따윈 솔직히 내 적이 아니야. 사양 않고 두들겨 패주도록 하마. 루 드디어 한마디 해줬네. 아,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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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사납게 그딴 거 좀 쏘지 마. 잘 보이지도 않아, 그런 게. 아, 가드, 가드, 가드 좀 풀지? 아, 아니, 어디다, 어디다 찔러. 어, 풀었다. 랄랄랄랄라, 일랄랄랄라, 일랄랄랄라. 앞에서 노가다를 하도 해가지고 랩이 좀 높아졌다. 오십이였나? 뭐 그렇게 아프지도 않아, 그런 게 이제. 그냥 맞으면서 실컷 두들겨 패도 되겠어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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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근데 스킬이 별 쓸데없네. 들러붙어서 그냥 평타 갈기는 게 제일 맘 편하네. 음, 이, 이. 걔는 쉴드가 뭐 이렇게 단단한지 모르겠네. 버프 다 써가니까, 아니, 부스트 다 써가니까 버스트 한번 써주고. 버스트 부스트는 왜 이렇게 걸리나 몰라. 어, 뭐야, 뭐야, 뭐야. 또 이상한 거 쓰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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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실피 너무하네. 됐네. 그, 오, 으, 그, 커, 어, 오, 오, 아. 언어 능력이 왜 이렇게 돌아오질 않냐, 얘가. 그걸 또 그러면 된다고 하네. 많은 약한 자신을 비추는 거울 같은 것이다. 눈을 돌리지 마. 이겨내는 거다. 오. 됐어? 좋아. 정말로 너란 놈은. 아, 목이 잠긴다. 남이 할 수, 말할 수 없는 틈을 타서 자기 맘대로 잘난 소리만 줄줄이. 어디까지 형님 행세나 할 생각이냐. 내가 네 형이라는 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잖나. 그렇다면 형으로서 위엄을 보여줘야겠지. 단지 그것뿐이다.
뭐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아니, 변했군, 당신. 뭐랄까, 바뀐 듯한 느낌이 들어. 뭐 그렇지. 어차피 나는 너 같은 천부적인 재능을 타고나지 않았어. 그런 내가 할 수 있는 건 한정돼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다만 의외로 그렇지도 않았던 것 같군. 이제야 그걸 깨닫게 돼서 말이지. 레아님들 덕분인가? 음, 허나 그뿐만이 아니야. 그녀들을 포함한 너희들 전원이 깨닫게 해준 거다. 뿐만 아니라 달레스 놈들 덕분일지도 몰라. 그... 아... 모르는 거냐? 무례한 녀석. 천부적 재능이 없다는 둥 잘도 뻔뻔한 소리를 한다 싶어서 말이지. 당신의 그건 훌륭한 재능이야. 아니, 사실은 누가 해냈어도 이상하지 않은 일일지도 모르지. 응? 에프다. 괜찮아? 정신 차려. 응, 잘 자네. 아니네, 깼네. 다행이다. 제 정신을 되찾았구나. 음, 정말로 미안한 짓을 했다. 금방 치료할 테니까 무리하지 말고 자. 돌은 안 됐었나 여기서? 안 됐었던 것 같네. 뭘 주는 거냐 또. 여신의 반지. 레아 거 빼돌린 거야? 이건 달레스의 명령으로 레아님께 빼앗은 반지야. 아마도 놈에게 있어서 피하고 싶은 물건이겠지. 당신이 갖고 있어줘. 알겠다. 그녀를 치료하면 나도 반드시 뒤를 따라가겠어. 그러니까 무사히 있어줘, 형. 드디어 형이라고 해주네. 그리고 쪽팔려서 바로 가버리고. 형이라. 몇 년 만에 들은 건지. 남은 장애물은 최상층의 달레스뿐. 기다려줘, 레아.
다리가 생기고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되는데 목구멍이 아파가지고 오늘은 일찍 끝내고 싶네. 아이고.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마지막 최상층 올라가서 끝장 보는 걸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우, 뭐가지야.